천둥. 오도오도오도. 오늘 연소덱이나 해야겠다. 반드시 연소덱을 짠다. 또 왜 마시가 있어? 슈퍼 엘리트를 가자. 몸박이 나와버렸네. 몸박은 재미없잖아. 난타 갖고 갈까? 즐겨 합시다. 이거 필요 없는데? 강화. 난타. 잔혹성 들고 가고 싶은데? 다시. 전투 나왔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이 덱은 컨셉질을 할 거기 때문에 난타로 다시 다 뭐야, 첫 세트 업데이트 됐네. 개짓거리 해야지. 엘리트. 딜러 맞딜. 아, 키가 안 나오나 다음 턴에? 나와라! 아치. 아, 안 때렸어 왜? 아! 그죠? 곤충박제 너무 좋네요. 포식? 일단 포식은 들고 가면 무조건 좋아. 가져가자. 숨 모르시게. 아, 심장 안 가. 쓰레기 같은 심장. 변화? 강화. 제거. 컨셉질 해야 되니까 제거하자. 아, 귀여워졌다. 어디서? 난타. 죽일까? 한 번만 버텨갖고 먹어볼까? 아니야, 죽여. 처음 본 유물이요? 이거? 곤충박제는 이제 엘리트방의 적들이 25% 피해를 적게 받는 효과가 있습니다. 컨셉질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일단 지금은 난타덱인데 킬각이네. 아니야, 먹자. 반드시 먹는다. 야미 게이덕.
초압축덱? 일단 격도는 절대 넣으면 안 되겠고. 흘려보내기 한 장만 들고 갈까? 포식, 물음표, 물약, 강화는 강타. 간다! 하나 먹고 싶은데? 되게 이렇게 나오네. 태워야겠다 이거. 씨. PP. 마음에 안 들게 나왔어. 네. 네. 근데 부상이 두 장이. 쳇. 아! 아! 재수없는 것들. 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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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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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때려넣고 수고. 네, 네, 네. 화형. 진화만 나오면 된다. 갈자 아스트롤라베로. 쇽쇽쇽. 어우, 재물. 덱은 얇은데 뭔가 근데 애매하네. 아, 모르겠다. 무장해제, 수비, 으씨. 네네네네. 무장해제 너무 좋다 근데. 개사기네. 열어붙고 강타, 흘려보내기, 천둥, 가격. 이건 먹는다 내가 반드시. 할아버지의 명예를 걸고. 요즘에도 소년탐정 김전일 하나? 옛날에 많이 봤었는데. 화형까지 걸어놨어야 되나? 그래야 죽었으려나? 젠장. 네, 아예 언젠가 죽겠지. 아, 망했다. 아, 어디를. 재물 너프 먹었어요. 체력이 많이 깎였어. 어?
젠장 서체 달력이 트롤했어. 시체 폭발을 가져가고 한 장을 보관합니다. 오랜만에 나왔네. 타격 집어넣으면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디펙트 같은 애랑 써야겠다. 네네네. 내 포식. 포식 못 먹다니. 아! 딜이 모자라? 아! 얌. 반드시 먹는다. 승천 28대는 저게 안 나와요. 난간 극복. 왜냐면 이거는 진화덱이니까. 안 나오네. 근데 드릴맨. 또 물음표. 영체화. 영체화 개꿀잼이지. 있으면 개꿀이잖아. 영체화 재물 개꿀이고, 영체화 영체화 개꿀이고. 그럼 무장해제가 바보가 되나? 어? 잘못 썼다. 아! 다 근데 포식을 먹기 위함이야. 아, 난 왜 포식을 못 먹을까 계속. 너무 불쌍해. 김루인 포식 한 번만 먹었으면 좋겠어. 이번 생엔 불가능인가? 실화야? 이번 생에 불가능이다. 포식 먹는 거 이번 생에 불가능. 물음표. 오리 아이콘. 챔피언 벨트. 다 들고 가. 몰라 몰라. 강화할 게 없네. 화양 한번 강화할까? 진화는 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100골드 받고. 야, 물음표 일단. 야, 회상도 한번 해. 네. 영체화, 영체화. 반드시 영체화. 네네네네. 영체화 드로우. 영체화 천재.
태워 태워. 근데 이 덱은 생각해보면은 뭔가 그런 게 없어. 이거 다음 이거 해야지 막 이런 게 없는데? 태워서 뭐 어쩌겠다는 거야? 심장 안 가려고 그랬는데 강화할 게 없어요, 문제가. 먹었다. 바리케이트. 그래, 이런 거라도 좀 들고 가볼까? 전투체면? 이거 살까? 아니야, 일단 바리케이트 강화부터 하자. 근데 바리케이트 왜 들고 왔어? 그것은 아무 이유가 없고요. 그냥 들고 와봤다는 게 학계의 정설. 심심해서 들고 와봤다는 게 학계의 정설. 뜨시. 덱 컨셉이 없어요 지금 애초에. 덱 컨셉이랄 게 없어 애초에 지금. 방어 더 쌓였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한 턴 남았는데? 방어도가 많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아. 또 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진화를 태워갖고 막 이득 볼 수 있는 기사회생 있는 것도 아니고. 존버인가? 컨셉이 존버인 걸 수도 있어. 대기 부상으로 가득 찬다. 대기 부상으로 가득 차고 있다고.
어때? 근데 꾸역꾸역 지우면서 한다. 야, 죽어라. 부상 빼놓고. 자, 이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저번에 말씀드렸나? 부상 오른쪽으로 집어넣는 방법. 핸드에 잡힌 카드들은 다시 들어가지 않는다. 잡았다. 영체와 개사기 카드긴 하구나. 연사. 잔혹성을 넣어보자. 통해 표시기로. 아주 덱을 그냥 부상으로 가득 채울 생각인가? 하지만 들고 간다. 왜냐면 진화가 나올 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믿음을 가지고 덱을 짠다. 개소리고요. 얘 때릴 필요가 없죠. 왜냐면 영치아가 다 데미지를 받아줄 거기 때문에. 수고. 체력 늘리는 것도 귀찮아. 팔 들고 간다. 이 덱은 진화와 연소를 찾을 거기. 연소는 찾았다. 수비드 하나 지울까? 모르겠다. 덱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와, 파열인데 과연 이게 파열덱일까요? 와, 힘이 올라가긴 하네. 와, 힘이 진짜 많이 올라가긴 하네. 태어나. 와, 매턴 2힘. 어? 덱 컨셉 잡혔는데? 미쳤는데? 네. 사람 역시 믿음을 가져야 돼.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 그냥 줄까? 이때를 위한 세 개의 조합인 거지. 보내 보내. 괜찮아. 어? 지옥불? 아니야, 강섬 같은 거 있으면 괜찮겠다. 연타. 아, 아깝다. 연타가. 엘리트 가자. 딜 넣고. 야, 미러전이다. 드로우부터. 완막 가능.
포식 아니야. 야, 힘 오른다. 이 덱 컨셉이 생겼어요, 여러분. 덱 컨셉이 생겼어. 덱 컨셉 광전사 덱. 광전사 영체마 덱. 완벽한데? 포식. 아, 포식 찾았어야 되는데. 다음도 무조건 포식인데? 아! 다음에 못 먹잖아, 근데 문제가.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괜히 체력만 다네? 아! 한 번만 더 나에게 포식을. 저놈 트롤하는 것 봐라. 부메랑 칼라. 캘리퍼스? 그거까진 필요 없겠다. 오렌지 알약? 오렌지 알약, 해로운 효과, 제거. 엘리트를. 파워가 좀 많긴 하지. 3개나 있고. 사혈이요? 이거 가져가, 사혈. 오케이. 뭐하는 덱이지? 아까 처음에 룬큐브를 들고 왔어야 되네. 룬큐브로 완성된 덱이었네, 이게. 어? 룬큐브로 완성된 덱이었어. 뭐하는 덱일까, 이게? 어, 잘못 갔다. 와, 우리 심장 간다. 우리 심장 간다. 아, 6딜 너무 아프고. 우리 심장 가게 됐다고. 이런 젠장. 29딜. 얌. 포션 필요 없고. 루트를 잘못하긴 했어.
연소 가져가야 되는 거야 근데? 글쎄요. 저는 오른쪽 요거랑 연결돼 있는 줄 알았어. 잘못 갔어. 그냥 왼쪽으로 가는 게 맞았어. 연소도 강화하고 이것저것 강화나 할걸. 왜 사혈을 썼냐면 그냥 심심해서 써봤습니다. 결국 파열이 안 나온 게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근데? 파열이 안 나오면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고? <laughs> 어? 30딜이야? 뭐 이거 다 좋단 말이야. 사혈이 안 나오면 이게 체력 깎는 의미가 뭐가 있는 거야? <laughs> 파열이. 연그. 이렇게 되면 이득이지. 화양 쓸걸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도 힘이 오르기는 한다. 매턴 2씩. 어? 엄청나다. 최대 체력 상승하고. 재련. 사혈 강화. 아이, 스파게티. 양치와 연소. 찾았다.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야, 스파게티가 동그라미만 안 돌리면 돼 사실. 근데 아, 사열. 됐어. 여기까지만 하자. 이거 올려서 한 방에 죽이면 돼. 두 턴 남았고. 카드가 얇다 좀. 덱이 좀 좋은데?
아이씨. 안돼. 되게 이상한 걸 넣는다고. 아, 재수없는. <laughs> 어? 흑옥 부적으로 게이득 본 거임. 게이득이야? 어딜 봐서 게이득이야? 어? 야, 사람 재수가 없으려니까 진짜. 별 방법으로 재수가 없네. 진화는 그래서 언제 나와? 튼튼 기사회생. 좋아. 됐다. 와, 팔이다. 팔만 나오면 됐어. 체력이 근데 언제 이렇게 또 많아졌대? 이걸로 좀 태우고 싶은데. 진화 없는 진화도. <laughs> 아, 정말 화나는 덱이다. 근데 이 덱, 근데 덱 자체는 얇고 막 뭔가 될 것 같이 보이는 덱인데 매턴 힘이 2씩 상승하는 꽤 고급진 덱인데 천둥도 태워둘까? 아니야. 사혈은 쓸 걸 그랬나? 두 턴 남았죠 아직. 오도도도 오도도도. 아, 덱 진짜 얇아졌다. 근데 죽일 수 있지? 덱 6장씩 쓰잖아. 천둥 오도도도 기사회생 태우고 데카 먹방. 덱 괜찮은 건가?
그래도 영체와 함께라면 당신도? 이거 가져가자. 잔혹성 1턴에. 상점. 심호흡. 다 필요 없네. 파열, 잔혹성 태워두고. 아, 이것도 써. 또시. 영체와 들어가고, 네, 들어보고. 아, 재물 여기서 나간다고? 이거 태워. 이거 태워. 이것도 태워. 개판이다 진짜 게임. 화상 또 들어온다. 하지만 아직 영체가 남아있죠. 후! 에라 모르겠다. 뚜시. 아, 사열 쓰고 했으면 잡았는데. 하지만 연소가 있다 우리에겐. 얘도 먹었네. 먹방. <laughs> 이게 뭐하는 덱이야 이게. 덤벼 들어와. 아, 영체가 좋고요. 잔혹성 좋고요. 들어오. 영체가 좋고요. 들어오. 들어오 좋고요. 영체가 좋고요. 연소 좋고요. 왜 이렇게 아파? 태워. 진화 이악물관. <laughs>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2대2 과연 5턴대 얘를 죽일 수 있을까? 그게 제일 궁금해. 이거부터. 반사딜도 없잖아. 힘은 5밖에 안 되고. 태우고. 드로우. 전투 제목.
돼 이거? 두 턴 내로 돼? 딜 모자른데 한참? 한참 모자른데 모자라도? 여기서 물약 한번 빨고 태워놓고. 덱은 얇아. 덱은 얇은데 36대 요거까지 맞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일단. 또로. 호도도도 호도도도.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아픈데? 한 번만 쉬어줘. 한 번만 쉬어줘. 쉬었다. 한 번 쉬었다. 가능한가? 호도도도 도로 호도도도 호. 아, 가시 포션 맞다. 안 먹었네? <laughs> 아, 이게 심장을 깨네. 개꿀잼 몰카인가. 개꿀잼 몰카인가? 분명 호주 원주민. 하...